안녕하세요. 호텔 탐험대입니다. 손쉽게 여행을 계획하고 가성비 숙소를 찾게 해드릴게요. 숨어있는 가성비 럭셔리 호텔, 호텔 탐험대가 하나하나 찾아드립니다. 몬테풀시아노의 아기자기한 골목길을 거닐며 붉은 벽돌 집들과 하늘에 걸린 세탁물들이 만들어내는 독특한 풍경은 마치 이탈리아의 옛 시간이 멈춘 듯한 기분을 느끼게 합니다. 소소한 일상 속에서 이국적인 매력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세계적으로 유명한 이탈리아의 건축물을 바라보며 그 아름다움에 감탄하게 됩니다. 오랜 세월을 거쳐 자리 잡은 이 다양한 건물들은 그 자체로 예술 작품과도 같습니다. 역사적인 이야기를 담고 있는 장소에서의 순간을 만끽해보세요. 몬테풀시아노의 아름다운 전경을 배경으로 현대적인 건축물까지 더해지면서 독특한 경관을 만들어냅니다. 과거의 매력을 간직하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을 잃지 않는 이곳은 관광객들에게 잊지 못할 경험을 선사합니다. 이탈리아의 다양한 매력을 탐방해보세요. 몬테풀시아노의 살케토 와인하우스는 편안한 숙박과 함께 훌륭한 와인 경험을 제공합니다. 가족 단위 여행에 최적이며 아름다운 정원과 하이킹 코스를 즐길 수 있어 힐링하는 완벽한 장소입니다. 살케토 와인하우스의 객실은 몬테풀시아노의 아름다움을 느낄 수 있는 편안하고 현대적인 공간으로 꾸며져 있습니다. 디럭스 룸과 주니어 스위트 등 다양한 유형이 마련되어 있어 가족이나 친구들과 함께 편안한 휴식을 즐기기 딱 좋은 선택입니다. 이곳은 품격 있는 숙소로 고급스러운 시설과 청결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체크인 시간이 오후 2시부터 시작되어 여행 일정의 여유를 더하며 0세에서 5세까지 어린이는 무료로 투숙할 수 있어 가족여행의 안성맞춤입니다. 와인하우스는 아름다운 정원과 솔라리움을 보유하여 자연 속에서 편안히 쉴 수 있는 공간을 제공합니다. 최신 편의시설로는 무료 와이파이와 수화물 보관 서비스가 있어 여행의 편리함을 더해줍니다. 식사는 호텔 내 레스토랑에서 제공되는 신선한 이탈리아 요리를 통해 즐길 수 있습니다. 매일 아침 다양한 메뉴로 준비된 조식은 물론 맛있는 저녁 식사도 고객들에게 특별한 미식 경험을 선사합니다. 벨라 노톨라는 몬테풀시아노의 아름다운 4.0 성급 호텔로 최상의 서비스와 편안한 숙소를 제공합니다. 다양한 시설과 맛있는 음식을 즐기며 특별한 휴식을 경험하세요. Villa Nottola는 다양한 객실 유형을 제공하여 모든 여행객의 취향을 만족시킵니다. 아파트형 객실, 디럭스 더블룸, 주니어 스위트 등 여러 옵션이 있으며 각각의 객실은 따뜻하고 편안한 분위기로 꾸며져 있습니다. 특히 발코니나 테라스가 있는 객실에서는 몬테풀시아노의 아름다운 경치를 즐길 수 있어요. 이 호텔은 몬테풀시아노의 아름다운 풍경 속에 자리 잡고 있어 휴식과 여유를 만끽할 수 있는 완벽한 장소입니다. Villa Nottola는 조용하고 안전한 환경을 제공하며 고객들은 편안한 숙박을 통해 최고의 휴식을 취하실 수 있습니다. 넓은 공간과 현대적인 시설로 구성된 숙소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Villa Nottola는 최고급의 편의시설을 갖추고 있어 여행의 모든 순간이 편안합니다. 공용 와이파이, 안전금고, 수화물 보관소, 매일 청소 서비스 등 다양한 편의시설이 마련되어 있어 여러분의 불편함을 최소화합니다.
융통성 있는 체크인과 체크아웃 서비스로 더 많은 여유를 느껴보세요. Villa Nottola의 레스토랑은 이탈리아의 전통 요리와 현대적인 맛이 조화를 이루는 멋진 공간입니다. 신선한 지역 재료로 만든 요리를 아름다운 테라스에서 즐기며 특별한 식사 경험을 누릴 수 있습니다. 맛있는 요리로 여행의 피로를 풀고 특별한 순간을 만끽하세요. Villa Nottola에서는 편리한 주차시설과 자동차 대여 서비스도 제공합니다. 멋진 주변 관광지를 자유롭게 탐험할 수 있도록 최적의 위치를 자랑하며 자연과 역사, 그리고 와인 문화를 경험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머무시는 동안 편안함과 즐거움을 보장하는 Villa Nottola에서 특별한 여행을 시작해보세요. 몬테풀시아노의 아름다운 경관 가운데 위치한 Borgo Tre Rose는 편안한 휴식과 다양한 즐길 거리를 제공합니다. 가족 단위 여행객에게도 적합하며 이탈리아 전통 요리를 포함한 특별한 식사를 즐길 수 있습니다. 몬테풀시아노의 아름다움 속에 자리 잡은 Borgo Tre Rose의 객실은 현대적인 편의시설과 고급스러운 디자인이 조화를 이루는 곳입니다. 각각의 객실은 에어컨과 미니바가 구비되어 있어 편안하게 휴식을 즐길 수 있습니다. 테라스 또는 발코니에서의 여유로운 시간은 이곳에서의 특별한 순간을 만들어줄 것입니다. Borgo Tre Rose는 3성급 호텔로 현대와 전통이 만나는 아늑한 휴식처입니다. 가족 여행객들에게 적합한 다양한 숙박 옵션을 제공하며 모두가 편안하게 머무를 수 있는 공간을 갖추고 있습니다. 바쁜 일상에서 벗어나 평화로운 시간을 보낼 수 있는 최적의 장소입니다. 고객의 편안한 숙박을 위해 다양한 편의시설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세탁 서비스와 룸 서비스는 물론 공용 공간에서는 무료 와이파이를 제공하여 언제든지 온라인 연결이 가능합니다. 안전금고가 구비되어 있어 귀중품도 안심하고 보관할 수 있습니다. Borgo Tre Rose의 레스토랑은 이탈리아 전통 요리와 현대적인 요리를 함께 제공합니다. 아늑한 분위기 속에서 현지 와인과 함께 다양한 메뉴를 즐길 수 있어 미식가들에게 잊지 못할 경험을 선사합니다. 또한 커피숍에서 여유로운 시간을 가지며 하루를 시작해보세요.